특단의 조치 취할게요. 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이번 판부터 전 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선수하고 할게요. 이거 제대로 갑니다. 냉정하게 할게요. 진짜로 극악무도하게.
롤악기 오늘 몇 시까지 함?
롤은 시간을 정해두는 게임이 아닙니다. 흘러가는 대로 하는 거예요. 바람에 맡기는 거죠. 이번 판부터 그럼 저 제대로 할게요. 혹시 미션 있나요? 미진남이라는 소리 들어봤죠? 미션의 진심 남자 저의 저 레전드 먹방 할게요. 와 36점 사람이 아니나 진짜. 와 나 지금 10몇 일차 됐는데 진짜 제자리 런닝머신 뛰고 있네. 진짜 이건 아니지.
근데 실버라도 가자. 부따기 말을 아무도 안 들어준다.
브론즈 말하니까 그냥 개똥 쳐다보듯이 하단 말이야. 이거 빨리 테두리 바꿔야 돼. 그만하세요. 어제 들었습니다. 씨맥 감독님 말 깨박이 브론즈 아니다.
T1 입중계는 안 할거?
사일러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일러스 첫판 집도할게요. 제가 진짜 차갑게 해야 돼. 냉정하게. 여기 구간만 벗어나면 난 혀를 확 뚫을 것 같긴 해. 오늘 좋은데? 조합? 느낌 있다. 뭐 있나?
조합 말고 캐리되는 챔프 해보시는 게 어떤가요?
그래서 제가 바로 사일러스를 픽했죠. 우리 팀을 무시하고 혼자 그냥 멱살 캐리 가겠다 이 말씀이에요. 맵은 제가 여러분들 보기 편하라고 같은 왜냐면 지금 정글러분들이 많아요. 실제로 제 동선이나 제가 하는 거 보고 또 올라가신 분들도 있고 같이 상대방 동선도 생각하고 이 각을 보란 말이야. 게임 각을 차갑게 좀. 브론즈에서 전 시즌 포함해서 이제 거의 100, 170 하는 것 같은데 V2, V3에서 왔다 갔다만 거리지? 이게 진짜 내 티어인가? 내가 여기 있을 사람이 진짜 아닌데 매번 느끼는데 매일 이건 아닌데 판수를 생각보다 많이 하긴 했어. 잠깐만 이거 잠깐 1렙 못 찍지? 모르겠다. 1렙 단일 몹은 2 찍었겠지? 왜냐면 패시브 2개 돌릴 수 있으니까. 자, 탑바루스 정말 뜨뜨 같은 놈. 정말 그냥 날먹챔.
부따기들은 한라인만 파서 적탈주 시키면 이긴다.
부따기들 무시하지 마세요. 클리드 조상님도 브론즈 출신이라고 들었고 저도 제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보시라고. 이런 거 봤을 때 나 사일러스도 내가 랜덤 CK 하다가 그냥 아유 이 새끼들 또 시작이네. 팀운이 맨날 족같아. 무난한 경기가 없어. 버스 타는 경기가. 아유 이게 또 뒤져버렸네. 딱 이게 딱 마침 저기 있네. 일로 와 이 일로 와.
아, 이게 저희 배 이거는 이득이 아니야. 손해야. 카이사가 킬 쳐먹어도 이거 bottom 포탑골드의 라인 다 녹기 때문에 성장 차이랑 레벨 차이가 존나 난다. 이거는 이득이 전혀 아니에요. 이건 그냥 오히려 킬 따도 손해야 사실. 게임 차갑게 좀 보자. 어? 바루스 궁 썼죠? 이거는 오른 궁이 있긴 한데, 자, 오른이 벌써 궁을 써요. 대단한 새끼고 핑을 잠깐만 일단 바로 가져야 됩니다. 이러면 오른 킬각 좋습니다. 한 입만. 자, 맛있는 녀석들 메타. 자, good. 백ping을 찍기 때문에 일단 물러날게요. 프리징 하려나 보다. 오른이 그래도 양보하려고 한번 뺀 것 같은데 애매해서 잡은 것 같아요. 자, 베이가 로밍 좋다. 너 요네 스킬 그거 빠져야 돼. 그림자. 일로 와 이 새끼야. 아하, 이게 또 저 아가리에 들어가네. 이게 베이가 요번 거 근데 좋았다. 로밍이 예리했어요. 갈게요. 이거는 저의 실수죠. 모르가나 궁을 먼저 걸면서 했으면 딱 써요. My mistake. 인정맨으로서 차갑게 에코 있죠? 일부러 맞아주면서 궁이 안 써지네. <clears throat> 첫 판이라 손이 잘 안 들어가. 괜찮아. 이래도 게임은 충분히 이미 이겼어 사실은. 이 새끼들이 미쳤나 이게 미쳤나. 이 새끼 봐라. 거의 페이커 류 제드급 서로. 아씨, 저 새끼 죽여야 돼. 아씨, 사일러스 너프 당했나. 존나 약하네. 아씨.
킬샷이 그냥 브론즈 맞네 인정?
게임 차갑게 봤을 때 이 첫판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저도 사람인지라. 아, 베이가가 패작이구나. 일단 여론은 제가 아니에요. 방금 저한테 뭐라 하는 줄 알았는데 일단 여론이 베이가 쪽으로 몰리기 때문에 이때는 살 사람 살아야 되고 이땐 조용히 있으면 돼요.
갈 때마다 라인을 터트리네 미친 새끼. 매판 1인분만 하면 승격은 저절로 됩니다.
뭐예요?
지금은 그저 현지인이에요.
이번 판 차갑게 봤을 때 제 똥 맞긴 하죠. 뭐야 이건.
아, 킬을 애들이 너무, 이게 그니까 게임 구도가 왜 이렇게 됐나 봤더니 내가 킬 못 먹으니까 이게 힘을 못 쓰네 팀이 진짜로. 영양가 없는 친구들이 킬을 먹으면 안 돼.
이 판은 정글이 제일 범인 아닌가요, 도사님?
이 판은 뭐 좀 그렇게 됐네요. 예. 오케이, 제가 희생한 겁니다. 제드님 가세요. 요네 궁 쓰고 딱 강타 스틸인데 씨. 아유, 첫 판이라 나도 이게 좀 심각하긴 하네. 똥을 이렇게 싸본, 내 똥은 처음 싸보네 쌀로. 아쉽네. 특단의 조치 취할게요. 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이번 판부터 전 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선수하고 갈게요. 이거 제대로 갑니다. 첫 판이라 제가 좀 손도 덜 풀렸고 잠도 덜 깬 상태에서 했는데 적응했고 손 다 풀었어요. 확인 가자. 냉정하게 할게요. 진짜로 극악무도하게.
로락기 오늘 몇 시까지 함?
롤은 시간을 정해두는 게임이 아닙니다. 흘러가는 대로 하는 거예요. 바람에 맡기는 거죠. 이번 판부터 그럼 저 제대로 할게요. 혹시 미션 있나요? 미진남이라는 소리 들어봤죠? 미션의 진심 남자 저의 저 레전드 먹방 할게. 불츠 특징 인베 90% 와요. 이 새끼들 어휴 지랄. 와! 매드라이프! 는 아니고 이 새끼가 병이에요. 왜냐 쫄아가지고 바로 그랩을 보고 부따기 새끼야 뭘 알겠냐. 부따기 새끼들한테 많은 걸 바라는 게 문제긴 해. 빠르게 6을 뭐야 이 새끼들 왜 뒤, 아, 내 레드 먹었나 보다. 어? 잠깐만, 어떻게 뒤로 나온 거지? 뭐지? 야, 진영이 바뀌었어. 뭐야? 레드 먹은 것도 아니네? 뭐야 이 새끼들? 창의적으로 게임을 하네 이 새끼들 진짜로. 연막 빠졌죠? 갑시다. 2도 빠졌고 땄죠 이런. 공포 제가 먹습니다. 이렇게 느낌있게. 딱 느낌 있잖아. 어? 이거 아니죠. 이거 아니죠. 저 아니라 했습니다. 텔 좋구요. 일단 혹시 모르는 포션 하나 빨아주고. 자, 공포 묻혔죠. 얘 점멸이 없기 때문에 유치하 다리 이런 뚜벅이 새끼는 바로 이렇게 뒤지는 거예요. 이건 먹고 가야죠. 못 참지. 이건 못 참지. 이렇게 골을 제대로 넣어주는 겁니다. 뭐야 이 뚜벅이 새끼는 이거. 야, 유충 안 막냐? 뚜벅뚜벅 오죠. 근데 아리가 먼저 웬걸? 어서 옵쇼. 공포 이 새끼야. 어쩔 수 있어 임마. 와, 심각한 친구다 진짜로. 그러니까 저런 정글 만나면 얼마나 라이너들이 속 터지고 빡탱이가 돌겠어. 이게 진짜 아니지. 다리우스 동선 진짜 역겹네 이 새끼 이거. 어? 우리 bottom이 더 역겨워지고.
자, 준비하시고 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한 입만. 막타충이다 이 새끼야. 이게 바로 딸깍 녹턴이야. 딸깍 녹턴. 불 끄면 한 놈씩 사라지는 거야. 한 놈씩. 두버가 미쳤구나. 너가 내 레드를 들어와 감히? 미쳤고. 야, 아리가 이걸 봐준다고? 아리, 야, 아리 잘한다. 얘 뭐냐? 맵리 지리는데? 좋다. 이 새끼가 미쳤구나. 너가 그냥 점멸도 없이 들어. 이 새끼가 미쳤구나. 레드는 내가 압수한다 다시 이 새끼야. 철거 좀 하겠습니다 아칼리님. 압력딱지 때려. 아씨. 아이 뭐야 또. 와, 왜 이래 요새. 아, 미치겠네. 이거 뒤졌겠네 이거. 아, 컴퓨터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뭐지? 뽑기를 잘못했나? 영death 뭐야? 레전드. 상대한테 좀 핸디캡을 줬는데 이래도 아, 다리우스 레벨 똑같아졌네. 2렙 차이였는데. 쉣. 발분이다 이 새끼야. 일로와 이 새끼. 여기까지. 뚜벅이가 뭘 할 수 있어? 달리기? 달리기 시합? 아, 뭐 하는 거야 이거. 게임 다시 내가 집도한다 얘들아. 공포 묻히면서 땄죠 이런. 여기까지. 게임을 화끈하게 풀어주자. 오자마자 딱 내 그 입지가 확실하잖아. 불 꺼줄게. 시원하잖아. 먹방 완료. 들어가자. 방생 감사드리고. 자, 한 턴 버팁니다. 못 버팁니다. 자, 어그로 다 끌고 위에 진영 붕괴하면서 저는 빠져나오는. 정말로 이러면 제이스부터 노려야 돼요. 제이스. 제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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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이스. 아니 bottom 듀오 나 애쉬도 언제 저렇게 저 숨은 S맨이었네 이 새끼. 9death 언제 조용히 박았냐? 둘이 합쳐 19death를 쳐박았네. 어? 뚜벅이가 뭘 할 수 있어. 뚜벅이 새끼야. 바로 막아버리기. 일로와. 딴 데 봤죠? 일로와 이 새끼야.
뺄 때 이렇게 가는 겁니다. 아, 여기까지죠. 네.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는 다른 게임 하는 거야. 서로 새끼. bottom 쓸모따구 없는 새끼들아. 용어 하드레시 해줬네 이 병신 같은 새끼들. 아유, 이 새끼 어디 살지? 뒤졌네 저것도. 아유. 야, bottom들이 어떻게 사람 새끼 둘 다 사람 새끼가 아니네. 5대3 게임을 해야 되네. 아유. 좋고요. 좋고 좋습니다. 아주. 불 꺼줄게요 일단. 뭐야 이 두 개의 동상은 뭐야 이 새끼들을. 뭐야 이 새끼들. 잠깐만. 킹깐만 킹깐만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좆됐다. 뭐야 이거. 게임 또 똥꾸렁내 날라왔네. 잠깐만, 좆된 거 같다. 기다려봐. 이 새끼 대놓고 가네. 미쳤구나 그냥. 이 새끼 죽여. 너 미쳤구나 형이야. 이 깡통 덩어리 새끼. 끝내러 간다. 오, 야! 지렸다! 돌격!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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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! 일로 와, 이 새끼야. 형이야, 가엔. 녹턴이 집도를 하잖아. 응? 야, 애쉬 마지막에라도 한 건 해주네. 붕어? 야무졌다, 아주. 쉽게 쉽게. 아, 아리 잘하는데? 아리가 잘, 브론즈의 아리가 아닌데? 재능 있어. 너 실버에서 보자, 친구야. 조만간. 내가 아까 튕긴 3분이 크긴 했는데 게임에 전혀 지장이 없었죠. 네.